씨비에스 뉴스는 씨비에스 홈페이지 씨비에스 점 씨오 점 케이알이나 노컷뉴스 홈페이지 노컷뉴스 점 씨오 점 케이알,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과 팟캐스트를 통해 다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부산에서 전해드립니다. 부산 해운대구가 해수욕장 피서용품 대여 수익을 투명하게 관리하기 위해 결제 시스템을 크게 개선했습니다. 현장에서는 긍정적인 반응과 불편을 호소하는 목소리가 엇갈려 완전한 정착까지는 다소 시간이 필요한 모습입니다. 김혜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평일 오후 부산 해운대 해수욕장 입구. 수영복 차림의 시민들이 피서용품을 빌리기 위해 매표소 앞에 줄을 서 있습니다. 매표소 키오스크를 통해 원하는 피서용품을 결제하자 큐알코드가 찍힌 종이 영수증이 출력됩니다. 인근 대여소에서는 직원들이 리더기로 영수증 속 큐알코드를 찍으며 피서용품을 내주느라 여념이 없습니다. 이처럼 다소 생소한 풍경이 펼쳐진 건 올해부터 피서용품 대여 결제 시스템이 바뀐 탓입니다. 수년간 피서용품 대여 수익 투명화 문제로 골머리를 앓은 해운대구는 올해 결제부터 매출 정산까지 직접 관리하기로 했습니다. 피서객들이 매표소 키오스크를 통해 직접 대여료를 결제한 후 대여소에 영수증을 내면 피서용품을 빌릴 수 있습니다. 관광객들은 달라진 시스템에 대체로 긍정적인 반응을 내놨습니다. 경기도 안양에 사는 권주희 씨입니다.
수영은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해마다 바뀌니까 조금 매번 올 때마다 우왕좌왕하는 건 있어요.
반면 피서용품 대여업자들 사이에서는 다소 불편함이 있고 공정성에도 문제가 있다는 토로도 있었습니다. 대여업자 A씨입니다.
근데 서양인들이 보면 굉장히 많이 쏘고 천천히 도르면 우리가 걸어서 가지고 끊어서 와야 되니까 그게 고충이 심해요.
해운대구는 올해 운영 과정에서 접수된 불편 사항을 검토해 내년부터는 대여소마다 키오스크를 설치하는 등 관련 내용을 개선할 방침입니다. 씨비에스 뉴스 김혜민입니다.
부산 지역 올해 이 분기 소비 판매액 지수가 일 년 전 같은 기간보다 이 점 칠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이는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사 년 만에 가장 많이 줄어든 것인데 고금리와 고물가 여파로 소비자들이 지갑을 닫으면서 내수 침체가 장기화하는 모양새입니다. 김혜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올해 이 분기 부산 지역 소비 판매액 지수는 백칠 점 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이 점 칠 퍼센트 줄었습니다. 이 감소율은 코로나십구 확산이 정점에 달해 소비 심리가 가장 위축했던 이천이십 년 사 분기 마이너스 칠 점 사 퍼센트 이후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이 지수는 개인과 소비용 상품을 파는 전국 기업 약 이천칠백 곳의 판매액을 조사한 것으로 소비 동향을 파악하는 지표입니다.
이천이십 년 백화점과 대형 마트, 면세점 등 소매점의 판매 기준을 백으로 두고 판매가 얼마나 늘고 줄었는지를 보여줍니다. 소비자의 지갑을 여는 최전선에 있는 업종의 매월 판매 금액을 조사해 작성하는 통계인 만큼 내수 시장의 바로미터입니다. 부산 소매 판매액 지수는 지난해 일 분기부터 사 분기 연속 증가세를 기록했지만 올해부터 감소세로 접어들었습니다. 올해 일 분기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이후 이 분기 연속 감소를 기록한 겁니다. 이 분기 전체 백화점은 마이너스 육 점 삼 퍼센트, 대형마트 판매는 마이너스 삼 점 오 퍼센트로 모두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고금리와 고물가 여파로 소비자들이 지갑을 닫으면서 내수 침체가 장기화하고 있는 겁니다. 최근 코로나십구가 다시 유행할 조짐까지 보이고 있는 등 얼어붙은 내수 시장에 당분간 호재가 없어 이 같은 현상은 지속할 전망입니다. 씨비에스 뉴스 김혜경입니다.
옛 현대백화점 부산점 커넥트 현대가 다음 달 재개장을 앞두고 채용박람회를 개최합니다. 커넥트 현대는 오는 십사일 동구청에서 채용박람회를 열고 입점 브랜드와 파트너 회사 등에서 일할 인력 이백여 명을 채용합니다. 커넥트 현대에는 의류와 식품 등 이백여 개 브랜드가 들어서고 전통시장과 협업해 지역 특색을 살린 도심형 복합 쇼핑몰로 거듭날 전망입니다. 부산대병원과 고신대복음병원이 미복귀 전공의를 모두 사직 처리하면서 부산 지역 수련병원이 사직 의사를 밝힌 전공의를 모두 사직 처리했습니다. 부산대병원은 최근 병원에 복귀하지 않은 전공의 백칠십오 명을 사직 처리했고 고신대 복음병원도 최근 구십여 명의 전공의에 대한 사직서를 수리했습니다. 부산에서는 하반기에 모두 삼백구십 명의 전공의 모집에 나섰지만 모집 인원은 네 명에 불과해 의정 갈등으로 현장을 떠난 전공의들은 하반기에도 병원에 돌아오지 않을 전망입니다. 올해 스물아홉 번째를 맞는 부산국제영화제가 공식 포스터를 공개했습니다. 올해 포스터는 영화의 바다에 힘차게 솟아오르는 수많은 파도를 모티브로 따왔습니다. 이를 통해 무한한 가능성의 공간 바다, 생동감 있는 아시아 최대 영화 축제인 비프의 순간을 시각화한 듯한 강렬함을 표현했습니다. 부산 금정경찰서는 지난 유월 십칠일 부산대학교 안에서 지게차를 몰다가 이십 대 여대생을 치어 숨지게 한 혐의로 삼십 대 남성 A씨를 불구속 송치했습니다. 경찰과 도로교통공단이 조사한 결과 당시 A씨가 몰던 지게차 운행 속도는 시속 이십 점 사 킬로미터로 캠퍼스 내 제한 속도인 시속 이십 킬로미터를 조금 초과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이번 사고 이후 교통안전법 시행령을 일부 개정해 캠퍼스 안에 있는 도로를 교통안전법에 규정된 단지 내 도로에 포함하기로 했습니다.
부산 지역 중견건설사 사건과 관련해 수사정보 유출 의혹을 받는 검찰 수사관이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부산지검 동부지청은 올해 초 부산에서 근무할 당시 수사정보를 유출하고 뇌물을 받은 혐의로 창원지검 소속 과장급 수사관 A씨를 이달 초 구속 기소했습니다. 검찰은 A씨에게 뇌물을 준 혐의로 건설사 사주일가 차남과 상무 등 세 명도 추가 기소했습니다. 날씨입니다. 부산은 내일 맑은 가운데 낮 최고 기온이 삼십삼 도까지 올라 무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일부 내륙에는 수은주가 삼십오 도를 넘는 찜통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밤사이 열대야 현상도 계속되겠습니다. 부산기상청은 폭염이 장기간 이어지고 있다며 노약자들은 낮 시간대 가급적 야외 활동을 삼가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부산의 현재 기온은 삼십 점 이 도입니다. 씨비에스 저녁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해 기술 김상길, 기자 박중석, 아나운서 김정현이었습니다.